반갑습니다 파도코인입니다. 자 최근에 주목을 많이 받았던 사하라ai 최근에 거래가 엄청나게 터져버리면서 내리꽂고 있는 상황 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 진짜 120원 했던게 57원 까지 왔으니까 싸질만큼 싸졌다 이제는 바닥이다 이런 기대감이 높아지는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무조건 간다 생각하고 잡 았는데 안올라가고 이렇게 흔들어 버리면 걱정이 되실수 밖에 없어요 원래 캔들과 거래량 차트 있죠 이런것들은 원래 경우의 수를 많이 가져요 그런데 보여주는거는 딱 하나를 보여주기 때문에 헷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여기도 보시면요 거래가 처음에 터졌죠. 양봉으로 치고 갔지만 결국 윗골이 달리고 빠졌는데 다시 올라가 버립니다. 높이로 올라갔죠. 그런데 이때도 거래가 터졌어요. 양봉으로 크게 세워줬고 근데 고점이 돼 버렸죠. 저는 이런 자리 매도라고 설명을 드렸거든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는 차트가 아니라 가격을 움직이는 핵심 기술이죠. 재단 스케줄을 읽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였어요. 아무리 차트를 만들고 하더라도 결국 재단 스케줄이 발동돼야 돼요. 그래야 제대로 갑니다. 그러지 않으면 얼마 못 가서 빠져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사하라 AI의 재단 스케줄을 공개를 할 건데요. 이걸 활용하면 분명히 지금이 기회인지 아닌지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분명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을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3개월 동안 업비트 기간별 상승률을 놓고 봤을 때이 멘틀이라는 코인이 1등입니다. 77% 올랐고요. 그전에는 뭐 160%까지 올랐는데, 최근 일주일 한달 사이에 하락폭이 커지죠. 자, 그런데 왜 이렇게 오르고 내릴까? 뉴스를 검색을 해봐도 별 특별한 내용이 없어요. 뉴스도 오래전에 나와있고. 자, 그런데 여기를 보시면 멘틀 홈페이지입니다. 락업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UX링크의 지분 이야기가 나와있습니다. 이때가 언젠가요? 2024년 12월이죠. 한마디로 2025년에 대한 스토리가 열리게 된 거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이 락업을 통해서 가격을 띄울 수 있는 스토리가 준비되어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2024년 박스권에 갇혀 있던 이 멘틀이 2025년 1월부터 조정은 받았지만은 박스권을 뚫고 자, 그 피치를 보여줬습니다. 상당히 크게 움직였죠? 그러면서 업비트 기간별 상승률 1등 코인이 된 거예요. 자, 그리고 지분 이야기가 나오면서 글을 올렸는데 결국에는 이 재단 스케줄이 가격을 올리는 1등 공진이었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코인으로 수익을 내는 사람들 절대 운으로 내지 않습니다. 결국 이 재단이 어떻게 움직이고 언제 올려서 밀어버리는지 그 스케줄을 알고 있기 때문에 수익을 내는 거죠. 자, 이걸 알게 되면 지금부터 이 시장이 다르게 보일 거예요. 진짜 수익은 재단 스케줄에서 나오게 됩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멘틀 재단이 파트너사에게 요청했던 락업, 그다음에 자, 유동성 관리, 그리고 마케팅 플랜부터 자, 한마디로 재단 스케줄을 나열한 문서인데 여기 보시면 락업에 대한 스토리가 있죠. 그래서 2025년 1월 1일부터 자, 락업 이벤트가 시작이 되고 전체 물량의 70%가 진행이 된다. 멘틀코인에 대한 스케줄이었고요자 그리고 여기 좀더 화면을 아래로 내려놓고 보시면 타겟 프라이스도 0.5달러에서 2.8달러가 되어있는데 여기 0.5달러는 2025년 바다 가격이고 2.8달러는 최근에 고점을 찍었던 가격대예요자 그리고 기간을 보시면 올해 10월말에 이 가격을 형성한다 이런 얘기가 나와있죠. 자 한마디로 코인은 단순히 가격을 올리는게 아니에요. 가격을 올리고 이 세팅한 가격 안에서 움직이는데 이 날짜와 함께 활용을 하게 된다면 누구나 가장 싸게 사서 비싸게 팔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자 한마디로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는 거죠 사하라 AI가 분명히 차트는 만들고 있거든요 그런데 차트보다 더 중요한 건 재단 스케줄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차트 자체는 원래 경우의 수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부터 거래가 붙고 가격이 올라가면 바닥이다 해석이 되겠죠. 그런데 거래가 딱 멈춰버리는 순간 상투가 되기도 하고 또떨 때는 올라가기도 해요. 헷갈릴 수밖에 없죠. 그런데 재단 스케줄은 그렇지 않거든요. 가격을 움직이는 핵심 기술이다 보니까 하나의 방향과 기회를 알려줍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쪽을 활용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할 수밖에 없죠. 무엇보다 큰 손들도 사라 AI의 재단 스케줄을 적극 활용할 수 밖에 없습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동반자가 생기는 거죠. 자, 큰 손들이 재단 스케줄을 활용할 수 밖에 없는 이유 딱 하나예요. 지금 가격에서 던져도 돈이 안 되는 건데, 재단 스케줄을 활용을 해서 가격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왔다 적극 동참해요. 매직도 하고요. 중간에 뉴스, 이슈를 풀면서 목표가까지 올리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 재단 스케줄에 나와 있는 목표가, 날짜에서 팔기만 하면, 수입 보는 게 결코 어렵지 않다라는 거죠 다만 제가 사하라 AI의 재단 스케줄이죠 이거를 영상에서 오픈을 하고 계속 노출을 시켜버리면 수급이 꼬여버려요. 그러면 진짜 필요하신 분들이 사지를 못해요. 결국 수익 기회를 날리기 때문에 진짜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사하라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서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거기 보시면 저점 나와 있습니다. 새로 사셔도 되고 더 사셔도 되는데 보내드린 날짜 목표가에는 꼭 팔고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로 재미보고 계시거든요. 이번에는 여러분들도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내년에 코인 시장의 핵심으로 성장할 이 코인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려고 하거든요. 자, 트럼프 일가가 운영하고 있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자, 부품 꿈을 안고 바이낸스부터 업비트까지 상장이 되었는데, 자, 지금 재미는 그렇게 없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를 보면 좀 달라져요. 자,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 초기에 투자했던 사람들의 매집 단가가 0.015달러에요. 여기가 우리나라 돈으로 14원대입니다. 지금 현재 많이 떨어져도 193원이거든요. 자, 최소 13배 정도 아직 수익 중이라는 거죠. 자 한마디로 떡잎있는 코인들은 초기에 잡는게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이 떨어졌던 가격을 만회하기 위해서 트럼프가 움직이기 시작했죠. 보시면요 초기투자자 이탈을 막기 위해서 usd1 여기에 대한 에어드랍을 진행을 하면서 물량공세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런데 포인트는 왜 에어드랍을 할까 이건데 결국에는 초기투자자들의 이득을 지금부터 더 올려줘야 되거든요. 자 한마디로 올라갈 코인이 나온다라는 거죠. 자 벌써 자 지금 시동을 걸고 있는데 자 트럼프 대통령의 아들들이 창립한 자 아메리칸 비트코인이 나스닥에 데뷔를 하자마자 상장 첫날 85% 급등을 했습니다. 무려 5번의 거래 정지가 나왔죠. 그러면 이쪽에서 주목하고 있는 스토리가 뭔지 체크를 해야 되는데 트럼프 일가는 결국 암호화폐와 금융시장을 연결하는 데 포커스를 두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발생되는 수수료가 엄청나거든요. 자, 그러면서 자, 기존 상장 절차를 우회하는 정책을 써 가지고 계속 암호 화폐를 전통 금융 시장과 연결을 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스테이블 코인도 역시 마찬가지죠. 이런 가운데 트럼프 일가가 벌어들인 금액이 2조 8천억 정도예요. 자, 재밌는 거는 이런 가운데 트럼프 민코인부터 해 가지고 관련 코인들이 엄청나게 움직였는데 지금 초기 투자자들의 이득을 추가를 시켜 주기 위해서 새로운 행보를 보이는 스테이블 코인, 부동산 토크나 이쪽에서 한번더 움직이게 되면 듯이 급등하는 새로운 코인이 나온다 라는 거죠. 자 여기에 지원사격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미증권거래위원장 추가지원 들어오고 있죠. 가상자산과 그 다음에 암호화폐 토크나를 최우선가지로 삼아가지고 암호화폐 시장을 일으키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이번 워싱턴 DC에서 열린 핀테크 위크에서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한거죠. 자 그러면서 암암리에 찌라시가 돌고 있어요. 트럼프 일가를 비롯해가지고 수많은 코인 대가들이 이 코인을 매집을 하겠다. 이런 얘기거든요. 자 바로 이 코인인데 보시면 상장되고 한 차례 급빛을 보여줬다가 지금 바닥을 헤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전에 초록 스구어만 움직여도 100배 상승이 나오고 이전 고점만 가더라도 1000배 상승이 나오는데 자 이번에 나올 수 있는 스케줄로 인하면 훨씬 더 강력하게 움직일 수 있다라고 봅니다 내년 내 코인 계좌 역전을 위해서 반드시 잡아야 할 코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직 소문이 완전히 퍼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따로 이 신청하신 분들에게만 이 코인을 공유를 하고 있거든요 자, 이 코인은 화면에 제 번호가 보이실 거예요. 010-9612-1134. 자, 여기로 문자로 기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문이 완전히 퍼져가지고 매수 타점을 놓치면 안됩니다. 빠르게 올라가버리거든요. 자, 그래서 매수 타점과 함께 재단이 설정한 목표가부터 재단 스케줄까지 싹다 보내드리니까 기회를 꼭 잡아보시고 자 다음 주부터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네로라하는 코인 거래소부터 글로벌 운용사까지 이제 슬슬 매수 입질이 시작된다 이런 이야기가 돌고 있으니까 잡아놓으시길 바랍니다. 자이 코인이 앞으로 움직이게 되면 단순히 차트로 설명할 수 있는 코인이 아닙니다. 자, 재단이 직접 움직이고 있는 진짜 의도가 있는 코인이죠. 한마디로 재단 스케줄로 진짜 초 대형 급등을 볼수 있는 코인이거든요. 자, 그런데 막상 혼자 투자하시려고 하니까 외롭다고 느끼신다면, 자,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돼요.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관리해드리면서 큰 수익 안겨드릴 겁니다. 매일매일 괜찮은 코인들 공략을 하고 있으니까 함께 하시면 돼요. 코인 시장은 결코 혼자서 성장하는 시장이 아닙니다. 함께 성장하는 시장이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이 코인으로 반드시 따뜻한 연말 꼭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